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이 쉽게 변하고 우리의 생각이 매우 흔들리는 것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것이 매우 일관성과 결단하는 요구가 필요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했다 할지라도 이 변덕의 마음은 늘 우리 안에서 끓어오릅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우리 마음이 흔들리고 감정에 따라서 결단했던 것들이 뒤바뀌기가 일수입니다. 기도 중에 결단하지만 현실 앞에서 무너집니다. 예배 안에서는 주님의 뜻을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하지만 예배당 밖에서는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기가 일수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고백하면서도 상황이 어려워지면 금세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갈대 같은 변덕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변덕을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면서 하나님의 기적을 너무나도 실수로 체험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상황이 발생만 하면 하나님을 저버리고 다른 길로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말로만 듣던 하나님을 실제의 삶에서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하나님만 경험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기적도 경험했으며 은혜도 경험했으며 또한 하나님께서 보호하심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에게 조그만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저버리는 행위를 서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갈대와 같은 변덕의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 결정장애의 신앙을 벗어야 합니다. 본문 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자, 마음이 정함이 없으며, 즉 마음이 한 곳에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 히브리 원어를 고정되다는 개념을 풀어본다면 매우 안정되고 확고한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기적을 수없이 경험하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안정되고 고정되어 있지 않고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감정에 따라 하나님에 대한 태도를 수시로 바꿨습니다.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았던 것입니다. 자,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과 언약하였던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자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의 자세를 한번 뒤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마음의 정함이 없이 살아갑니다. 즉 마음을 하나님께로만 향해야 되는데 하나님께로 향한 그 정함이 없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하나님을 섬긴다고 입술로 고백하지만 여전히 세상의 가치들을 포기하려 하지 않고 여전히 세상 속에서 쾌락과 탐욕과 나의 유익을 포기하려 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사랑한다라고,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살아 숨쉰다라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이러한 이중적인 신앙, 선택하지 못하는 우유부단함, 감정에 따라 움직이는 삶이 바로 정함이 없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신앙은 어떠해야 될까요? 늘 결단의 연속입니다. 왜? 결단했다 할지라도 그 결단이 계속 이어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무엇을 믿고 누구를 따를 것인가를 늘 선택하고 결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 향하고 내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늘 날마다 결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마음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가 아니라 말씀에 세워진 반석 같은 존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우리가 감정적으로, 감성적으로 뜨거워지기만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온전히 늘 마음을 정하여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어제 성령 집회를 통해 기도할 때, 찬양을 할 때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잠깐 뜨거워졌는데 오늘 아침 주일 예배는 어떻습니까? 그 뜨거운 마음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까? 그 뜨거운 열정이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까? 불과 몇 시간 안 지났으니 유지되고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결단이 계속 유지될까요? 그렇지 못합니다. 여전히 우리의 마음은 변덕스러워서 어떠한 상황과 문제가 발생하면 그 문제에 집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았던 성령의 뜨거운 그 감성이, 그 뜨거움이 금세 사그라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늘 흔들리고 끊임없이 흔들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네 인생인 것입니다. 어제와 같은 성령 찬양 집회, 지난달 했던 성령 치유 성회를 통해 주님, 내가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줄타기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네 인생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결정장애 신앙인 것입니다. 이 결정장애는 단지 마음이 나약함 때문만이 아니라 내 내면의 주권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확고하게 결정되는 것입니다.
내 내면의 중심이 누구를 향해야겠습니까? 우리의 입술로는 하나님을 향한다라고 말하지만 내 내면 안에서는 여전히 하나님과 세상과 또 나와 이렇게 줄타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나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시고 내 안에서 내 감정, 내 이익, 내 만족을 추구하기보다 하나님 우선신앙이 오늘 우리들의 우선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향하게 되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향했을 때 우리의 삶도 온전하게 바른 길로 걸어갈 줄 믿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문제 가운데서도 어떠한 시험 가운데서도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정하여서 사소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을 줄 믿습니다. 이러한 장애신앙은 결국 하나님과의 신뢰가 부족한 데서부터 비롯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으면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음을 전하고 신뢰하는 신앙, 결과와 상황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겠다라고 선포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결단이 무너지지 않도록 매일 아침마다 결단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겠습니다. 이 반복된 선언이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만듭니다. 때로는 문제 속에 있을 때도 하나님, 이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베푸시는 그 뜻은 무엇입니까? 그 뜻에 순종하게 하옵소서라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마음속에 마음이 정함이 있는 삶으로, 여전히 세상은 어둡고 여전히 세상은 우리를 유혹하고 많은 것들이 우리가 흔들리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시대 속에 살아가지만 하나님께로만 정한 마음을 두는 우리 귀한 바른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기억하는 신앙을 세워야 합니다. 본문 9절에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변덕은 하나님의 기적을 잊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구원하셨던 일들을, 그리고 구원하시면서 그들에게 베풀었던 기적과 이적들을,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만나와 물을 주셨던 것, 반석에서 물을 주셨던 것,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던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떠한 삶을 살았습니까? 여전히 배가 고프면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끌어내며 부르짖었습니다. 반항하였습니다. 지도자였던 모세를 험담하고 우리를 왜 이곳에 끌어내었느냐라고 원망과 불평하기를 끊임없이 하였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기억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버린 것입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욕심대로, 내 탐욕대로만 살고 싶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망각의 동물이라고 합니다. 물론 내 기억 속에 모든 것을 기억하면 사람이 잘못될 수 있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셨던, 지금까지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던, 나의 죄를 용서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어찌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께 축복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 어찌 지금 나의 삶을 온전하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라면 내 오늘 어찌 이곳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고 상기하고 들어간다면 그 안에 감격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차곡차곡 쌓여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마음이 쌓여서 변덕의 마음을 밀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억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만을 기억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끊임없는 배신과 하나님의 변화없는 사랑을 오늘 시편 78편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변덕이 심하고 그렇게 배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억하게 만드십니다. 결국 우리는 잊어버리는 망각의 속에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망각 속에 다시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상황의 전무후무한 기적들, 어찌 보면 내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셨습니다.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상황만 만나게 되면, 내가 힘든 상황만 만나게 되면 그 하나님의 돌보심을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기억은 단순한 정보의 저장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기억하다라는 것은 내 행동이 수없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수없이 반복하여서 은혜를 기억하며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성경에서의 기억하다입니다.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 저는 어려서부터 자동차를 참 많이 좋아했습니다. 차를 운전하는 것도 좋아했지만 차를 꾸미는 것도 좋아했습니다. 흔히 튜닝이라고 하죠. 자동차를 튜닝해서 남들에게 뽐내고 자랑하고 이것을 너무나 많이 즐겼습니다. 어느 날은 차를 그렇게 튜닝을 하고 다른 사람에게 뽐내도 그런 시절에 차를 아침에 운행을 하는데 고갯길에서 차가 갑자기 돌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차가 두 바퀴 반 돌아서 결국 떨어졌지만 차가 조그마한 불이 생겨서 결국 차가 완전히 다 타버리는 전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소방차가 10분 만에 왔지만 차가 완전히 다 타버려서 더 이상 그 차를 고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신학교 시절에 그 사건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사고가 났을 때 단순히 나의 실수였구나라고 생각하고 잊어버렸는데 신학교 시절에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에 울림을 주셨습니다. 너가 나보다 사랑한 그 차를 내가 불태워버렸다. 너가 나보다 사랑한 그 우상인 그 차를 내가 태워버렸다. 너무나도 가슴이 뜨거웠으며 너무나도 소름이 돋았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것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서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억은 내가 생각하고 싶은 것, 내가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정작 기억해야 하는 것은 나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신 그 뜻이 무엇이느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내가 기억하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냐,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기억은 우리의 신앙의 방패입니다. 시험이 올 때 우리의 기억 속에서 꺼낸 은혜의 무기를 가지고 세상의 어떠한 악한 무리와 싸워 이겨낼 수 있는 방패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자는 결코 그러한 사단의 공격에 무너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고 변덕의 마음도 치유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큼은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하여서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는 말씀 중심의 가치관을 확립해야 합니다. 본문 56절과 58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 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이스라엘의 반복적인 하나님을 시험하고 세상의 신들과 타협하며 우상 숭배했던 그 모습, 이것은 바로 오늘날 우리로 적용해 보면 하나님 우선 신앙이 아닌 내 삶의 우선인 것, 내 삶의 기준이 세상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세상의 가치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바라보시는지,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신 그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기보다 사람들이 나에게 무엇라고 말할까? 저들에게 비춰지는 나의 모습은 무엇일까만 집중을 하고, 내가 더 편한 길은 무엇일까? 내가 더 편안한 삶은 무엇일까? 여기에만 중점을 잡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결과 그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 고정되지 못하고 여전히 흔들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 우리의 마음이 변덕이 가득한 이유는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지 못하고 내 삶의 기준점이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이기 때문에 여전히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할지라도 사람 눈치 보며 세상 눈치 보며 내 만족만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대처럼 흔들리는 삶을 결코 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시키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교회 표어가 뭐라고 했습니까? 오른쪽에 나와 있죠. 말씀이 삶이 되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서 내 삶의 기준 속에서 어떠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하나님의 말씀에 푯대를 삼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쓰는 삶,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세상 속에서도 견고한 반석 같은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따랐던 이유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고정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의 뜻에 그들의 시선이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자기 눈에 좋아 보이는 것을 따랐으며 주변 민족들의 문화를 모방했고 순간의 이익과 쾌락에 쉽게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에게 단지 형식적인 의무였을 뿐입니다. 실제 삶의 중심은 세상의 흐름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단순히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는 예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예배하지만 예배당을 떠나기만 하면 내가 언제 하나님을 바라보며 언제 하나님께 예배 드렸냐 싶을 정도로 세상의 기준 속에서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결정하고 판단하는 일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실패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원하는 것이, 내가 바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실 것인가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기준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세상의 흐름 속에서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 세상의 삶 속에서 나는 어떠한 존재가 될 것인가, 이것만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바라보시기에 나는 어떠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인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는 어떠한 사람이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어떠한 삶일 것인가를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 우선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질 줄 믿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흐름 속에서 나의 삶이 세상적 기준만 바라보게 된다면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은 단순히 종교 행위를 하는 것뿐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각을 교정하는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 속에서 나의 죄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고 말씀하는 것이 기준이 되고 나의 감정과 나의 경험은 단순히 필터일 뿐만이 아니라 진리 그 자체가 아님을 우리가 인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임을 우리가 확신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읊조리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숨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고 채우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의 임재와 성령님의 조명은 내가 읽었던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도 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분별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과 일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더욱더 힘쓰며 애쓰는 삶이 성도로서의 마땅한 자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며 절대적 진리입니다. 내 삶을 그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시킬 때 비로소 나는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요동이 쳐도 내 앞에 문제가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고 내가 시련과 고난 속에 있다 할지라도 말씀에 뿌리 박힌 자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한 내 마음의 변덕까지도 온전히 빼어낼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임을 기억하시고 온전히 그 말씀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수도원에서 수도사들에게 질문이 주어졌습니다. 신앙은 나무처럼 단단한 것일까요? 아니면 물처럼 유연해야 될까요? 즉, 신앙은 단단하니 곧아야 될까요? 아니면 상황에 따라서 변하는 것처럼 유연해야 될까요? 이 질문에 어떤 수도사들은 단단함을 말했으며 어떤 이들은 유연함을. 그러자 이 질문을 한 사람이 답을 하였습니다. 신앙은 대나무와 같아야 합니다. 뿌리는 땅 깊이 박혀 절대 흔들리지 않은 단단함을 유지해야 되지만 바람이 불면 적절히 휘어질 수 있는 유연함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뿌리 없는 갈대는 바람에 쓰러지지만 뿌리 깊은 대나무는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갈대와 같이 늘 흔들립니다. 어떠한 문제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본다 우리의 입술은 고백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 문제 속에서 허덕이며 늘 갈대처럼 우리의 마음이 변덕합니다. 주일 예배를 통해 결단하고 나아가지만 세상의 어떤 문제에 닥쳤을 때 그 문제 속에서 흔들리는 갈대와 같은 것이 역시 우리네 인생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흔들릴지라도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대나무 뿌리처럼 견고하게 하나님께 뿌리 박혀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함 속에 또 어떠한 상황에서도 유연함을 간직한 채 그러한 대나무 같은 신앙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믿는 귀한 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